오늘은 내 친구들을 한번 속여볼 거예요. 이거 우리 이번에 오키나와 여행 가서 돈키호테에서 닷사이가 없어가지고 제일 비슷한 걸 추천해달라 했더니 요거를 추천받았거든. 요게 또 준마이다이긴조예요. 정미율이 45%고 닷사이는 정미율이 23%야. 근데 우리가 먹어봤을 때는 맛이 큰 차이가 없어서 요거를 빈병에다가 닷사이 빈병에다 옮겨 담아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
두둔.
짜잔. 자, 이거는 우리가 다 먹고 남은 빈병. 자, 이 빈병
이거 처음 먹었을 때랑 거의 같은 느낌이었어.
거의 같은 느낌 맞지?
응,
이거 눈 감고 먹으면 잘 모르겠더라고.
응.
요것은 일본에서 돈키호테에서 1400엔에 주고 샀어요. 8000엔.
N, 응.
응. 오늘을 위해서 기다렸다.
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 응,
여자들이 좋아하는 맛.
응. 근데 내가 이걸 좋아하는데 이 맛도 거의 완전 거의 98% 흡사. 이제 패킹.
이렇게 뚜껑 닫고, 이게 원래 그 쇠로 해가지고 감아져 있는데 이거는 혹시나 눈치채면은 우리 와이프가 한 잔 먹고 싶다 해서 일단 떼 따라고 하고 해가지고 가서 병에다가 집어넣고, 여기 이렇게 재질이 있습니다.
응, 응, 응. <laughs> 응.
이렇게 해가지고 닫고,
거꾸로 가는 거 아니야?
아, 거꾸로 닫았네. 큰일 날 뻔했네.
아하. 디테일이 부족하시네.
그래서 들어가는 거죠.
하고,
이렇게 해서 준마이 다이긴조가 탄생했습니다.
짜잔.
더욱 완벽한 한방을 위해서 하는 거야.
<laughs> 두둔, 두둔, 끝, 두둔.
자, 이 끝! 나 이제 옷 입고 준비할게.
음.
여기서 희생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들어가 보죠. 안녕하세요.
굳이 얘기하지 말라더라고.
그거 왜 안 돼?
닷사이 닷사이 만원?
야, 가격 이건 일부러 국민도 3만밖에 안 했는데, 3인 했는데.
가면 뭐 또 다 이상한 또 되지.
형님이 사는 거 아니에요?
내가 살게? 먹어라.
뭐 큰 행사도 치렀는데 사야지 당연히.
오, 23구 갖고 왔네.
야, 님이 알아서 살까? 그래가지고 하여튼 좀 싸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샀는데 안 되더라.
닷사이 다 깠고요.
뭐가? 맛을 안 되더라. 이거랑 차원이 틀리네.
오늘 초이와 아이들 번외편입니다. 닷사이 23 까는 날이에요. 자, 한 잔 받을래?
나는 사진 한번 찍어보자. 씨, 찍어줘야지.
니 일본에 많이 오래 있었잖아.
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.
그땐 닷사이 없었나?
아니, 이게 제일 맛있어.
응?
자, 물 건너 오고. 아따 생새가. <laughs>
자,
니답다. <laughs>
일본에 오래 살은 박규현 씨.
아, 향이 싹 난다, 이제.
자, 향이 상나요? 좋아요?
아, 좋다.
형님 닷사이 많이 먹어봤잖아.
아, 네, 좋아한다. 진짜 좋아한다.
진짜 좋아해요.
사케는
몇 병째인데?
이거 한 5병째?
5병째?
어이, 흘리고 왜 합니까?
5병째 됐지.
5병째 맞았으면.
어디 한번 시켜봐야겠네.
요거 그냥 뺄까? 아니, 놔두고 먹자.
자, 닷사이와 함께하는
야, 색깔 좋다, 확실히.
방어 세트. 이거 얼마? 4만원?
13만원.
저 사장 찍어봐라.
일단.
아이고, 좋단다. 닷사이 들고.
야, 뭐 이거?
야.
야, 니 봐야지.
누가 뭐 처음 먹어본다, 이거.
신났네.
<laughs>
화질 좋아. 신났어.
자, 그럼 일단 한 점을.
한 잔 넣어보입시다.
자, 한 잔 먹어보시다. 자, 닷사이 흐이!
아.
아, 좋다.
아, 확실히 39랑 비교 안 되네.
비교 안 돼?
안 돼, 안 돼. 아, 확실히 이게 낫네.
39랑 뭐 24 차이는 알아요?
아니, 그러니까 향이 달라. 이거는 술 향이 나고, 그거는 알코올 향이 좀 더 강해, 그거는.
일단 좋다 이 말이네. 야, 이게 얼마나 좋아.
먹어야 돼.
나는 어때? 맛이 좋아?
이런 귀한 술을.
맛있어.
맛있어? 딱 닷사이 맛 좋아? 나 이렇게 생색을 좀 내야지. 이렇게 영상도 찍어놓고.
오늘은 생생내도 뭘 안 한다.
마천이 어때? 닷사이.
오이시.
니는 소주밖에 안 마시잖아.
すごいすごい.
괜찮아?
야, 고래가 닷사이 됐어.
오케이.
물 건너오고, 이거 만든 사람은 뭐 일본 사람이지만 배달을 해온 사람은 또 한국 사람 아니야.
아,
달래.
나 힘들었다 진짜.
이거 얼마나 먹겠노? 어? 자기 살 수 있는 거 하나 포기하면서.
둘 데리고 다니면서
그래. 이거를 사가지고.
그게 고스란히 느껴진다.
그래.
응.
그 향이 그대로 남아있네.
고맙다. 내 노고를 이제 이해해주네. 자, 내 빈병, 형님을 위해서 빈병까지 챙겨왔다.
카드는 그게 안 된다고 하니까.
짝퉁은 사본 적도 없다는 형님.
그래.
아, 병 들고 가라고?
우리 집 병원 많다.
자, 들고 간다. 집에 들고 가, 집에 들고 가, 집에 들고 간다. 집에 들고 간다. 오케이. 자.
뭘 안 먹어 나왔네.
오늘 고팠네.